국가균형발전의 필요성은 꾸준히 제기되고 있지만 수도권 집중 문제가 해결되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이에 영‧호남 8개 시도지사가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여서 남부권 지방정부의 권한 확대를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서화합을 위해 지난 1998년 구성된 영‧호남 시도지사 협력회의. 코로나 여파로 지난 21년 6월 이후 열리지 않다가 민선 8기 들어서는 처음으로 올해 울산에서 개최됐습니다. 김두겸 시장은 이번 회의에서 13대 의장으로 참석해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김 시장은 이번 회의에서 지방정부로의 권한 이양에 대한 필요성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많은 이 중앙정부가 갖고 있는 권한을 지방정부에 이양을 좀 해줘야 명실상부한 지방정부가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에 각 시도지사들도 지방정부 공동발전을 위해 지방정부 스스로 성장을 주도할 수 있어야 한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수도권에 대응하는 남부권 영‧호남 경제공동체 협력이 필요하다.
중앙정부에 강력하게 영‧호남 입장에서 영‧호남 발전을 위해서 제기를 해야 된다.
8개 시도지사들은 이 자리에서 공동협력과제 8건과 지역균형발전과제 1건 등 9개 공동현안으로 이루어진 공동성명에 합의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공동성명을 통해 8개 시도는 지방세법 개정과 도심융합특구 특별법 제정 등 지방자치권력 강화를 위한 관련법 도입에 공동 협력하게 됩니다. 또 기피지역 주민 지원을 위한 차등요금제 실시와 수도권과 지방 복수주소제도 도입 등 새로운 제도의 도입을 위해서도 공동 협력하게 됩니다. 또 지역 균형 발전 과제로 영‧호남 광역철도망과 광역도로망 구축 사업도 공동 추진하게 됩니다. 영‧호남 8개 시도는 영‧호남 공동발전을 위한 실질적인 연구 용역부터 시작할 것을 중앙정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